안녕하세요, 수라언니입니다. 오늘은 노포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제가 새로운 노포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광주 광산구 도산동에 위치한 대장군입니다. 이 근처 골목을 한 바퀴 돌아봤는데 맛집처럼 보이는 곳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동네 찐 맛집들이 모여있는 노다지 같은 느낌이랄까? 이곳은 돼지 부속구이 전문점인데 간판부터 엄청난 노포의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간판 안 들어가 볼 수 없겠죠? 가게로 들어서면 원형 테이블이 6개 정도 있는데 가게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면 또 다른 공간이 나타나면서 테이블이 더 많이 있었어요. 메뉴판입니다. 돼지 부속구이 전문점답게 다양한 부위를 판매하고 있어요. 전체 모듬은 300g 14,000원이고 갈매기살, 막창, 껍데기, 새끼보, 염통, 지라, 감투, 돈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반반 메뉴가 있고 단품으로도 주문이 가능해요. 갈매기살이나 막창, 껍데기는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부위인데 다른 부위들은 구이로 먹는 건 처음이라 뭔가 생소하면서도 궁금하더라고요. 원래 막창, 곱창, 순대 등 장기류를 좋아하는 편이라 이곳 대장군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기본찬은 심플한 편이었어요. 쌈장과 고추, 마늘, 김치를 내주셨고 국물로는 김칫국이 나왔습니다. 김칫국은 살짝 슴슴한 편이었어요. 빈속에 한잔 하고 있다 보니 연탄불과 고기 불판 위로 옛날 도시락통을 올려주셨어요. 도시락통 안에는 배추김치가 들어있는데 이것의 정체는 조금 이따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가 주문한 부속구이 모듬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양념이 되어 있는 상태로 나왔고 위에 파채를 올려서 내주셨어요. 이건 갈매기살과 막창으로만 구성된 모듬 반반입니다. 역시나 파채를 올려서 내주셨는데 이 파채는 김치가 담겨있던 도시락통에 넣고 사장님께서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주시더라고요. 그런 다음 특제 소스를 뿌려주면 대장군 시그니처 파채 무침이 완성됩니다.
이거 찍어 먹어도 되는 거죠?
찍어도 먹고 안 찍어 먹어. 여기다 구워도 돼.
이거 초장은 아니에요?
소스.
이 소스는 평범한 초장인 줄 알았는데 직접 만드신 특제 소스였더라고요.
감투.
땡.
이거 새끼보죠?
땡.
아, 짜증이 어렵다. 아, 염통이죠?
맞아.
각각 어떤 부위인지 맞춰보려고 했는데 맞추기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게 염통, 감투. 이게 감투야. 이게 지라, 갈매기살, 돈설, 새끼보, 막창, 껍데기 다 올라.
껍데기. 감사합니다.
사장님께서 하나하나 어떤 부위인지 설명해 주셨어요. 각각 어떤 부위인지 알아냈으니 알맞게 잘 구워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특하게 이곳 파채 무침은 차갑게 먹는 게 아니라 고기와 함께 불판 위에 달구면서 따뜻하게 데워 먹는 형식이었어요. 가장 먼저 맛본 돼지 염통. 염통이라고 하면 보통 소곱창 구이집에서 곱창이랑 같이 구워 먹는 소염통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돼지 염통구이는 처음이었어요. 맛은 소염통과 비슷한 맛인데 잡내가 없고 적당히 쫄깃하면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염통 진짜
다음은 돈설입니다. 돈설은 질기지 않으면서 뭔가 부드러운 고기를 먹는 느낌이었어요. 아주 살짝 씹는 맛도 있어서 우설과 비슷하면서도 우설보다는 좀 더 담백한 맛이었습니다.
맛있어. 나 식감은 돈설이 제일 좋아.
세 번째는 이름도 생김새도 생소한 지라입니다. 다른 말로는 돼지 비장이라고 해요. 생긴 건 처음 먹었던 염통이랑 비슷한데 굉장히 독특한 식감이었어요. 겉은 쫄깃쫄깃한데 속은 돼지 간을 먹는 느낌?
지라 되게 특이하다. 겉에는 쫄깃쫄깃한데 안에는 되게 간 같아.
지라는 평소에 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순대 먹을 때도 간을 썩 좋아하지 않아서 살짝 어려웠던 부위 중 하나였답니다. 오소리 감투는 엄청 고소하고 쫄깃해서 맛있었어요. 평소에 국밥집이나 순대집에서도 자주 접하는 부위를 구이로 먹게 되어 더욱 반가웠던 부위이기도 합니다.
엄청 고소하다.
새끼보는 생긴 것도 독특한데 특유의 향이 있어서 고난이도 부위 중 하나였어요.
뭔가 특유의 향이 있어가지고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 입맛에도 참 어려웠던 부위였습니다. 고기가 맛있게 익는 동안 파채무침도 같이 끓여지는데 상당히 뜨겁기 때문에 드실 때 조심히 드시길 바랄게요. 불판과 연탄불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불향도 입혀지고 겉바속촉으로 더욱 맛있게 구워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과자 만들지 마. <laughs> 감투도 익었어. 이거 감투.
네.
식감이 감투는 쫄깃쫄깃하고 새끼번은 오독오독.
맞아요.
양념된 것들을 굽느라 그을린 불판은 따로 말씀을 안 드렸는데도 친절하신 사장님께서 바꿔주셨어요. 계속해서 다음 부속구이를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껍데기는 다른 부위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간이 약한 편이었는데 역시나 쫀득한 식감이 매력적이어서 술 안주로 아주 좋았습니다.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인 막창과 갈매기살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도록 할게요. 막창은 파채무침과 함께 먹었는데 질기지 않게 쫄깃하니 맛있었어요. 아주 미세하게 냄새가 나는 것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맛있는 막창이었습니다. 보통 식당에 가면 통 갈매기살이나 도톰하게 썰린 갈매기살을 파는 곳이 많은데 이곳 갈매기살은 굉장히 얇은 형태로 나오더라고요. 역시 질기지 않고 고소하니 맛있었습니다. 두께가 얇아서 평소 먹던 도톰한 갈매기살이랑은 다른 매력이었습니다. 다른 특수 부위가 어려우신 분들은 막창이나 갈매기살로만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 특제 소스는 진짜 비법 알아내고 싶을 정도로 입에 착 감기면서 중독성 있더라고요. 여기서 볶음밥을 주문하면 이 특제 소스에 비벼주신다고 하던데 그게 또 그렇게 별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특제 소스에 한번 담궜다가 불판에 한 번 더 구워 먹어도 참 맛있습니다. 다만 불판이 조금 탈 수 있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다시 먹어도 돈설이 베스트.
다양한 부속구이에 소주 한잔하면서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동네에 숨어있는 찐 맛집을 또 하나 알게 되어 좋았던 곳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모든 부위를 먹어본 결과 제 베스트 픽은 돈설이었습니다. 갈매기살, 염통, 막창도 맛있었는데 아무래도 돈설이 가장 기억에 남더라고요. 지라나 새끼보는 조금 어려웠지만 부속구이를 다양하고 맛있게 먹고 온 곳이라 추천드립니다. 술맛 나는 노포 분위기에서 부속구이에 한잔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보시기를 바랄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맛있는 맛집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